봅시다. 아, 자, 다시. 다시 처음부터. 자, 다시, 다시. 다시. 동명사 나올 수 있는 문제가 세 문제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냐 동명사냐. 맞죠? 미래 지향이냐 과거 지향이냐. 그리고 그 두 번째, 그 안에서의 두 번째가 뭐냐? to부정사랑 동명사 둘 다 올 수 있는데 뜻이 같은 경우가 있고 뜻이 다른 경우가 있고, 맞죠? 뜻이 같은 경우는 뭐예요? 제가 한글 시리즈 네 가지 얘기했습니다. 뭐 있죠?
좋아하다, 싫어하다, 계속하다, 시작하다.
좋아하다, 싫어하다, 계속하다, 시작하다. 뭐 말을 왜 못해? 자, 또 뜻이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영단어 네 개 정리해줬어요.
Try, remember, forget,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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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remember.
오케이. 자. 그거, 그거, 그거. 자, 해석을 주고, 해석을 주고. 아니면 문맥상, 문맥상, 문맥상. 어, last night. 이렇게 들어갔어. 그럼 remember to부정사야, remember 동명사야?
음,
동명사지. 어. tomorrow morning이야. 그럼 forget to부정사야, forget 동명사야?
수정,
그렇죠. 그렇게 문맥으로 구분하는 거. 그게 첫 번째. to부정사냐 동명사냐. 두 번째. ing가 튀어나오면 뭐 아니면 뭐예요? 현재 분사 아니면 동명사예요.
음,
ing가 튀어나오면 현재 분사 아니면 동명사. 칠. 현재 진행이에요. 그럼 그건 동명사예요, 현재 분사예요?
현재 분사.
현재, 네,
현재 진행은 뭐예요? 동명사예요, 현재 분사예요?
현재,
현재 분사, 뭐뭐 하는 중이다.
현재.
그래서 현재 분사는 능동이냐, 그리고 진행이냐, 이 두 가지 역할을 한다라고 했어요. 복습 안 할 거예요?
네?
네? 복습 안 할게요?
이렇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나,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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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눈만 봐도 돼요? 자, 그러면 ing를 보고 동명사냐 현재 분사냐 판단하는 겁니다. 음, 뭐뭐 하는 것이다. 자, 그리고 뭐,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주어가 사물이에요. 그러면 동명사의 확률이 커요? 현재 분사의 확률이 커요?
동명사.
네. 그렇죠? 나의 꿈은 먹는 것이다요, 먹는 중이다요?
음,
것이다. 어, 나의 꿈은 먹는 것이다. 음, 나의 여동생은 먹는 것이다요, 먹는 중이다요?
음,
중이다.
중이다. 그럼 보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무슨 초콜릿 만드셨어요?
그 키트가 있어요.
있나요? 몰라요?
알아요.
알아요? 만들었어요?
네.
어디 있어요?
아, 초, 네?
어디 있어요?
어, 그 쿠키 만든 건데.
제 건 어디 있어요?
네?
제 건 어디 있어요?
아니, 베이킹에 취미여서.
네, 제 건 어디 있어요? 어, 취미 안 물어봤고요. 제 거 어딨냐고요.
네, 그, 어, 아빠가 다 먹어놨어요.
네. 아, 아빠 찬스를 쓰면 내가 할 말이 없지.
저도 아빠 줬어요.
뻥치지 마.
아, 진짜, 진짜
뻥치지 마. 너 아빠보다 나, 나 남자친구잖아, 아빠보다.
아빠예요.
뻥치지 마.
아빠.
집에 들어갈 때 초콜릿 하나씩들 사가지고요. 아버지 드리세요, 알겠죠? 딸들 엄청 좋아하실 거예요.
아빠 오늘 안 오신대.
전화 드리세요. <laughs> 집에서 연두랑 서연이도 막 엄마한테 막 빽빽 대든, 대들어요?
아니요.
뻥치지 마요.
살짝.
어. <laughs> 뻥치지 마요. 엄청 싸울 것 같은데. 근데 서연이를 보면은 엄마가 진짜 무서울 것 같아. 근데 그런 걸 무시하고 서연이는 또 깝치지, 엄마한테. 엄마가 빡 소리 한번 지를 것 같아. 약간 성깔이, 서연이도 성깔이 있어 보여. 음, 서연이도 있어 보이고. 연두는 약간 똑같은 걸로 계속 혼날 것 같아. 똑같은 걸로.
어, 맞아요.
어, 똑같은 걸로. 안 바뀌어요, 어차피. 뭐, 자주 혼나는 게 뭐야? 이제 양말 뒤집어 벗어놓지 말아라. 옷을 제발 벗으면 옷장에 넣어라. 옷걸이에 걸어라. 의자에 올려놓지 말아라. 이런 것들이겠죠? 음, 그래요. 그리고 남자들은 뭐 일단 남자들은 선생님이 주구장창 주장하는 게 남자들은 일단 뇌가 없기 때문에 일단 혼나도 인생의 발전과 변함이 없어요. 음. 저희 아, 선생님 아빠도요? 지금 할머니한테 혼납니다. 그래요. 남자는 그래서 뇌가 없다. 예원이는 말 진짜 안 들을 것 같아요, 엄마가.
왜요? 왜요?
엄마가 막 다 해주거든요. 예원이 엄마 막 신발도 사주고요, 교정도 해주고요, 막 뭣도 해주고요, 다 해주는데 말 진짜 안 듣고. 서연이 엄마한테 혼났어요? 최근에? 근데 자다 왔어요? 얼굴 이렇게 땡땡 부었어요.
아,
울었어요? 남자친구가 없어가지고 발렌타인데이 때 못 사줘가지고 뭐 하다 왔어요? <laughs> 여기 땡땡 부었어요.
아, 아니,
어디 갔다 왔어요?
저 지금 수학관 끝나고 바로.
아, 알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선생님 여자친구 영국에 있어요. 뭐 없어요. 그럼 뭐 발렌타인데이 뭐.
불쌍. 음,
불상? 뭐 어제 어제는 새벽에 오늘 새벽 네 시에 전화해가지고 그 무슨 프랑스 파리에 지금 있는데 하, 이름 또 까먹었다. 달팽이?
에스카르고?
어, 그거랑 아, 비둘기. <laughs> 프랑스 비둘기 있나요? 어. 아무튼 뭐 그런 걸 먹으러 간다고 돈을 달래요. 와. 그리고 제가 어제 밤에는 조금, 아니 어제 밤 열한 시에 한번 싸워가지고 제가 또 싸워가지고 새벽 네 시에 화해할 겸 전화했는데 돈을 보내달라고 해서 보내줬습니다. 음. 후회하고 있어요. 괜히 보내줬습니다. 너무 많이 보내줬습니다. 뭐 하나 사오지 않을까요? 그래도 영국인데? 프랑스인데? 그래서 제가 딱 세 개 얘기했습니다. 첫 번째, 뭔지 알아요 이거? 태우 뭔지 알아요?
아니요.
디올 명품 브랜드인데 요거. 그 다음에 두 번째, 아, 이 스펠링이 이게 맞나? 이거 알아요? 프라이탁. 프라이탁이라는 브랜드 알아요 여러분? 약간 그 허접한 가방이에요. 그러니까 recycle 브랜드로 만든 이거랑 뭐 얘기했죠? 아.
루이비통?
네, 맞아요. <laughs> 세 개 얘기했습니다. 어, 요거는 그 유럽이 좀 싸요. 음, 파운드 개념이 좀 싸요. 많이 쌉니다. 한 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요, 한국이랑. 그래서 요거를 하나 뭐 매장을 한번 갔었어요. 저기 영국 가기 전에, 아, 프랑스 가기 전에 영국 가, 영국 먼저 갔는데 영국에서 가봤는데 어, 약간 그런 거 있죠. 내가 사달라고 했으니까 갔어요. 여자친구랑 가서 이거 어때? 이렇게 보냈는데 너무 내 스타일인 거야. 내가 원하던 브랜드, 내가 원하던 색깔과 내가 원하던 그 디자인이고 내가 원하던 패턴이고 내가 원하던 딱 크기야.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해서 이걸 원할까? 이걸 원할까?
명품.
그렇죠. 이게 한 세 배 차이 나요. 세 배. 그럼 나는 이걸 이걸 원하기 때문에 가서 어 이쁜데 아 사지마, 비싸, 사지마, 이렇게 뭔지 알죠? 대놓고 사달라 그러면 약간 좀 속물 같잖아요. 아, 아 사지마 이렇게 하고. 근데 아마 눈치가 없는 사람이어서 진짜 안 샀을 수도 있어요. 아 별론가 보다 이런 식으로 안 샀을 수도 있는데 근데 한번 보면 되겠죠. 다음 주에 오니까, 다음 주 목요일 날 오니까 한번, 한번 봐보자고요.
이 두 개 지금 제가 기대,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프랑스에 있거든요. 파리에 있어요. 쇼핑의 메카 파리. 배우가 루이비통. 아, 기다리고 있는데 제가 정확한 모델명까지 보내놨어요. 이게 보이면 사줘라, 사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게 아마 어제 오늘 새벽에 보낸 게 좀 일종의 투자이지 않을까. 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요. 아까 두 번째 어디까지 얘기했죠? 갑자기 왜 나왔죠? 아, 초콜릿 얘기가 나왔네. 아무튼 어. 동명사는 다룰 수 있는 문제가 그거밖에 없다. 음. 그리고 마지막 우리가 오늘 배울 동명사의 관용 표현입니다. 이건 암기하는 거예요. 동명사의 관용 표현은 동명사의 관용 표현은 암기하는 거예요. 삼백팔십칠 번 문장부터 가봅시다. 그들은 자, 나쁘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되고요. Be bad at 동명사의 관용 표현 나왔어요. 익숙하지 않다. 뭐 하는 걸? 다루는 게 익숙하지 않아요. 화나는 상황을 침착하게 다루는 데 있어서 익숙하지 않다. 그럼 이거의 반의어는 뭡니까? Be good at. Be good at 하면은 뒤에 동명사 하는데 익숙하다, 능숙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삼백팔십팔 번 보겠습니다. 삼백팔십팔 번 선셋 하면 뜻 뭡니까?
일몰.
일몰. 좋아요. 일몰. 자, 해변에서의 일몰은 해변에서의 일몰은 가치가 있어요. 보는 데에 가치가 있어요. 그것은 심장이 멎는 것 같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비동사 플러스 ing죠. 그것은 심장이 멎는 것이다. 심장을 멈춰버렸다. 숨이 멎을 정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삼백팔십구 번 오마라고 하는 사람은 몰라요. 오마라는 사람은 뭐 하는 걸 기대하고 있어요? 캠핑을 기대하고 있어요. 캠핑을 기대하고 있어요. 존과 트래비스와의 캠핑을 기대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여기까지 필기 똑바로 하세요, 여러분. 삼백구십 번. 자, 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무엇을 말할 필요가 없냐면 가주어, 진주어 구문입니다. 정직이 기본이라는, 성공의 기본이라는 것은 말할 나위 없다. 말할 필요 없다. 당연하다 이런 뜻이죠. 삼백구십일 번, 삼백구십일 번. 우리는 바쁘다. 우리는 바쁘다. 우리는 바쁘다. 뭐 하는 데 있어서 바쁜 거야? 만드는 데 있어. Charity 하면 뜻 뭡니까? Charity?
자선단체.
네?
자선단체.
그렇죠. 자선단체. 자선단체 이벤트를 준비하는 것에 있어서 바쁘다. 지역 커뮤니티를 위한. 삼백구십이 번. 나는 능숙하다. 자, 삼백구십이 번. 자, 여러분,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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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기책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필기노트 한번 유닛 이십구에 필기 한번 해봅시다.
이 세 가지는 많이 헷갈립니다, 여러분들. 달팽이 먹어봤어요? 사업? 엄청 비싸요. 여섯 알에 뭐, 뭐 몇만 원씩이에요. 자, used to 부정사 이거 어떻게 해석합니까?
하곤 했다.
하곤 했다. 뭐랑 똑같아요?
Would.
Would. 입 안 여는 애들은 뭐예요? 반항입니까? Be used to 부정사는 뭐예요? 무엇 무엇 하는데 사용되다 이런 뜻이에요. 자, be used to ing는 뭡니까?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이런 뜻이에요. 요거 잘 구분하세요. 뒤에 to부정사냐 아니면 동명사냐. 요 두 개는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부탁입니다. 나는 운전에 익숙하다. 어디 안에서? 무거운 교통, 꽉 막힌 교통에서. 꽉 막힌 교통에서. 뭐 이후에? 큰 도시에서 사는 것 이후에 수년 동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in a big city도 묶어주면 너무 좋죠. 전명구는 다 묶는 겁니다, 여러분. 삼백구십삼 번 cannot help ing 뜻 뭐예요, 여러분?
음,
뭐 하지 않을 수 없다. 그럼 뭐 해야 한다라는 거죠? 어, 뭐 할 수밖에 없다 뭐 이런 거예요. 너는 생각해야 한다. 생각해야 한다. 뭐 이런 식으로 구조를 묶어서 보셔도 됩니다. 생각해야 한다. 뭐에 누 뭐에 대해서? 차이점에 대해서. 오하이오와 켄터키의 차이점에 대해서 생각해야 한다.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 생각해야 한다. 삼백구십사, 오, 육, 칠 시간 좀 있으면 구조 잡아볼게요. 딱딱딱 잡아봅시다.
뭐. 아휴, 나도 먹을 줄 아는데. 세상에. 예원아, 이거 봐봐.
어, 엥?
만들어줬어.
누가 줬어요?
중일 애들이.
오,
뭐 그래, 뭐 인생이 원래 그런 거지.
젤리 드릴까요?
다 지 양심밖에 없는 거야. 그냥 가방에 돌아다니는 거 이거나 먹고 떨어져라 이거지.
젤리?
베이킹이 취미면 저는 초코 브라우니 만들 때 하나만 주세요. 저 초코 브라우니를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초코 브라우니인데 난 초코 쿠키는 별로 안 좋아해. 근데 어떤 느낌이냐면 촉촉한 초코칩이랑 칙촉의 차이 알아?
네, 네.
칙촉은 바삭거리잖아. 촉촉한 초코칩 약간 질퍽거리잖아. 나는 촉촉한 초코칩을 좋아해.
아.
음, 어쩌라고라는 거 아니냐 지금? 어, 어쩌라고 이 새끼야 뭐 이런 느낌 아니야 지금? 어, 그럴 수 있습니다. 가봅시다. 삼백구십삼, 사 번. 자, 거주자들은 object to 하면은 뭐냐? 반대했답니다. 반대했다. 반대하다인데 여기에 과거형이 되는 거죠. 무엇을 반대했냐면 짓는 것을 반대한 거야. 뭘 짓는 거냐면 새로운 공장을 짓는 것. 노란색으로 필기한 것도 다 하셔야 돼요. 왜? 준동사의 목적어 지금 계속 나오는 거예요. 준동사의 목적어. 어디 근처에? 그들의 이웃 근처에 새로운 공장을 짓는 것을 반대했다. 지금 몇몇의 협회는, 기관은 헌신하고 있다. 어디에? 특정한 강아지 브리드 하면 품종 이런 뜻입니다. 품종. 특정한 강아지 품종을 향상시키는 데 있어서 헌신했다 이런 뜻입니다. 삼백구십육 번. 자, 소용이 없다. 뭐 하는 것은 가주어, 진주어네요. 어, 어, 가주어, 진주어. 역할을 준비하는 것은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뭐 할 때? 너가 너가 시간이 촉박할 때. 자, short on time 하면은 촉박하다라는 뜻이에요. 촉박한. 시간이 짧다라는 것은 촉박한 이런 뜻이죠. 자, 마지막 삼백구십칠 번 가겠습니다. 삼백구십칠 번.
학생들은 가진다 어려움을. 자, difficult 밑에 hard time, problem 이렇게 써주시고요. 학생들은 어려움을 가진다. 뭐 하는 데 있어서? 정확한 판단을 하는 데 있어서. 자, 그래서 이렇게는 한번 동명사의 관용 표현 묶어주세요. 정확한 판단을 만드는 데 있어서 뭐에? 그들 스스로의 지식의. 이렇게 보시면 되죠. 오, so easy합니다. 너무 easy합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동명사 끝났고요. 동명사 끝났고요. 책 집어넣으세요. 시험 봅니다. 김피디? 아이고, 끊었다.